잘해보자. 야, 디코 할래? 우진이 반갑다.
아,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말 놓게.
아, 예, 형님. 아, 떨리네 이거.
형 롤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거라 똥 싼다. 알아서 해라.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저 전판 제이스입니다.
너 별로 못하더라.
아, 예. <laughs> 형님 고수시더라고.
아, 미드 차이. 아, 씨발!
아, 렉! 아, 에바지. 형, 제드 어시 줄 바에 그냥 쏠기 따했습니다.
너 뭐야? <laughs> 아니, 너 뭐냐고.
아, 예?
아, 짜증나네. 아, 픽부터 족같아. 뭐 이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아니, 당신 뭐야?
집중해, 씨발!
아니, 당신 뭐야?
개소리 하지 말고 집중하라고, 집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스터 어떻게 찍었냐, 너?
<laughs> 아, 형 집중하시라니깐요. 그러면 점수 못 올려요, 형. 어, 뭐야? 형님, 워익 괜찮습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안 괜찮아.
저도 이게 신지드,
환영합니다.
뭐가 편한데?
저는 일단 워익 가면은 약간 좀 슬프긴 해요. 얘랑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형님, 저 불알 떨리는데요?
아, 진짜 집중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너무 떨리는데? 형님, 화이팅!
야, 뭐 보여주려고 하지 마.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스 할게요, 형.
뭐 억지로 top 그냥 오려고 하지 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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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너무 떨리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버스 타자.
누구든 어떤 역할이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미드 차이. 아, 씨발!
아, 렉! 아, 에바지. 형, 제드 어시 줄 바에 그냥 쏠기 따했습니다.
어, 어이없네.
제드 믿었어요.
너 뭐야? <laughs> 아니, 너 뭐냐고.
아, 예?
아, 짜증나네. 아, 픽부터 족같아. 뭐 이렐이야.
아니, 제드인 줄 알고.
아, 그냥 원거리에서 씨발 파밍이나 쳐야지.
아, 형이. 아니, 제드인 줄 알고.
아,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진지하겠어요, 형.
아, 너 때문에 대포 못 먹었잖아, 이씨.
아, 안 되겠다. 아, 이거 정글차 에반데, 이거?
뭘 정글 차이야.
아니, 아니, 용기갱 지렸어요, 방금.
솔킬 당해놓고.
주인공! 이라고!
아니, 비에고 bottom gank 거 뻔히 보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 형, 저 그러면 못해요, 형.
이미 못했잖아, 미친놈아.
아, 형. 형, 제드 여기, 제드 여기!
아,
제드 여기! 이거 되나?
아, 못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뺄게요.
위대한 전투는 일상의 기쁨을 지키기 위한 거야.
아, 스트레스 받아, 벌써부터. 아.
유치 없긴 한데. 되나, 이게? 어?
지금 갈게!
마마, 제발.
힘들 봐야 되는데? 제발, 얘들아. 저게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좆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 때문에 게임 그냥 망했네.
아니 아니 형, 아니 방금 노틸러스가 그랩을 이상하게 했어요.
망했네. 너 스턴 맞췄어, 못 맞췄어?
아, 저 맞췄죠 형. 당, 리플 리플 보셔도 돼요 형. 라인 먹어도 되나 이거?
나의 새로운 하찮은 역할은 없어. 실패
어?
없어.
너 뭐야? 힐 좀 빨리 먹어!
나이스! 아, 형 뭐예요?
아, 이거 밀면 안 되는데.
아, 형 뭐예요? 아,
아, 이거 라인 좆된 것 같은데.
더 밝은 미래가
와, 쉔으로 이제 워익을 이기네. 미쳤다 그냥. 역시.
아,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라인이 좆됐어.
형 이게 챌린저예요?
아, 육도 못 찍었네. 아, 어, 야, 잠깐만. 아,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일단 난 가야 돼. 난 가야 돼, 일단.
잠깐만, 신제도 가는데? 죽었다 비에고 잘 가라.
정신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져.
일단 미아핑 먼저 찍어놔. 오케이, 내 잘못 없다 이러면.
뭔 소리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얘가 무리했다, 이거는. 아, 너 뭐 하냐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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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잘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떨려가지고. 아, 디코하자 해가지고.
난 눈에 기대.
형 유, 유충 치는 듯?
너 누구 팬인데? 너 이상호 팬이지?
눈앞에
아니, 아니 뭔 소리세요 형. 아,
학살 중입니다.
나의
제발 버스 좀 타자. 버스 타는 게 잘못된 게 아니야.
아, 예.
이런 말린판은 버스도 타고 그러는 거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bottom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이제 안 죽을게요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아니 당신 뭐야?
집중해, 씨발!
아니 당신 뭐야?
개소리 하지 말고 집중하라고, 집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꽃놀이 준비 완료!
아니 쉔으로 워익을 이기네.
야, 지금 그, 그 자세 좋다, 너.
아, 예, 예. 저 지금 그냥 진짜 미드 그냥 딱 반반 이.
그러니까 이렐로 지금 신지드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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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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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심 버리라 해가지고.
근육, 그래. 아니, 그, 아니, 원래 말렸을 때 그렇게 하는 거야, 말렸을 때.
아, 예, 맞, 맞죠, 맞죠, 맞죠.
좋아, 나 그런 좀, 나 그런 모습 좋아해. 자존심 따지지 마. 이기는 게 먼저야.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리 와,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미드 싸움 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
근데 카이사가 여기 있어.
아, 미드 싸움. 아, 니가 백팩을 찍으라고. 미드, 미드 족같이 발려서 게임 안 된다니까.
<laughs> 아니, 근데 나쁘지 않아. 제한 먹었어, 제한 먹었어. 이거 이득이야. 카이사랑 내가 먹었어. 인정?
아, 너 킬 왜 먹어? 아.
아, 예? 형 미드 라인도 좋아요. 아, 이거 됐다, 이거 게임.
마스터 어떻게 찍었냐, 너?
<laughs>
야, 이럴 때는 정글이 막 정글에서 bottom에서 막 도와주려고 와도 빽뺑 찍고 오지 말라고 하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찍어놓을게요, 일단.
품격 있는 지도자라면 사람들이 따르기 마련.
너 top user지?
예.
그래, 이런 거 그냥 버스 타야 돼. 오지 말라 해. 그냥 파밍만 한다고.
확인입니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노틸 저리 가, 임마. 안 돼. 안 돼.
어, 노틸 전판 앨리스네. 저 새끼 잘하더만.
뭐, 프, 프로 같던데요? 어디 팀인지 모르겠는데.
영웅이든 괴물이든
신지드 프리징이나 할 거 없다.
시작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라?
아, 나 진짜. 아, 이거 죽으면 안 됐는데. 아.
학살 중입니다.
Bottom nice!
주인공도
어, 저게? 어, 나이스. 아이, 진짜 리얼 개버스인데? 얘들아, 신지드 간다.
혹시 불꽃놀이도
간 거 같은데?
미쳐 날뛰고
아, 이거 몬텔이야?
아니, 이거 신지드 있을까봐, 형.
아,
아, 이거 신지드 있을까봐.
아, 신지도 혼자 오면 뭐, 뭐 어쩔 건데, 니가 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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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텔.
아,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진짜 흐리게 이거. 아, 형, 저희 팀이에요.
괴물은 태어나지.
아니, 미드 라인 놓친 것도 없네. 아, 진짜 이거.
아니, 텔탄 근거가 좋아.
형, 유충 먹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신화를 바꿀 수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변화를 일으키느냐.
형, 저 궁 되나요? 제드 궁 썼다. 어,
적을 처치. 더블 킬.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나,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어깨 내리고 올리고.
좋은 거 같은데. 근데 딱 토 주고, 딱 칠겠지?
제발! 어, 나이스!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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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게이드.
아, 아, 씨, 존나 세네. 아.
와, 이게 challenger다, 그냥.
아, 근데 우리 미드 병신이다.
아니, 보법이 다르네, 그냥, 우리 top은.
가족이란 대대손손 이어지는 이야기야.
야, 진짜 미드 아니었으면 서렌파디다. 야, 지금부터 방템 가면 안 되냐, 그냥?
예?
방템 가라, 그냥.
우린 모두 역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어.
아, 예?
아, 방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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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자존심이 있죠. 저 이렐리아예요.
자, 일단 집중해.
예, 예, 예. 근데 얘들아, 이게 될까? 신지드가 풀이 없긴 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갈게, 얘들아.
빨리 끝내고 잔치를 벌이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어땠어요?
좋아. 그런데 합류하지 마. 너 그냥 밀어.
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폭을 지금 먹는 중.
근데 몇 살이냐 너?
저 스물한 살입니다, 형.
근데 피지컬 왜 그러냐?
아, 형, 저 긴장해가지고, 아.
야, 형이랑 열다섯 살 차이야.
날 뛰어난 이야기꾼이라고 했는데.
형이 삼촌이라 불러, 이씨. 야, 너 서른여섯 살보다 롤 못하고 있다고 지금.
잘생기셔가지고. <laughs> 아이, 뭔 소리세요? 형, 저는 후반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야, 근데 스물한 살이면 걔 유망주인데?
어떻게 데뷔할까요?
롤 왜 하냐, 근데? 발로란트 아니야? 네 나이 때는?
아, 저, 그 애새끼 게임 아니에요?
모두 어디론가 달려갈 때 뒤에 남아있는
니가 이 새끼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한다?
어, 이 새끼 정신 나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죽었다.
야, 예, 형 나이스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형 좋은데요?
아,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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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더블 킬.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선 안 돼.
내가 말했지, 비에고 잘한다니까. 그.
나의
신지드가, 신지드를 봐야 되는데, 이거? 제대로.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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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해, 하자, 해, 하자, 해, 해, 해. 어?
언제 신화가
제압.
그냥 이겼어, 이겼어.
와, 도발풀 봐라, 살아있다. 뭐예요, 방금 형?
입니다.
미나토인 줄 알았네?
아, 이 새끼 비꼬네.
아, 형 지려가지고. 아, 형, 곧 있으면 그만 가시겠는데요?
이기겠지?
가족들이 기뻐할 소식을 가지고 가야지.
너 최고 티어 어디냐, 근데?
저 맞딱이요.
아, 지금이 최고 티어야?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너 시즌 몇부터 한 거야? 롤 몇 년 차야? 잘한다, 그래도.
저 롤, 얼마나 했지? 중학교 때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중이 때부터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갈만한가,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너 텔이 좀 근본 없다.
아니, 일단 인원수 채우기용. 우리 팀에게 이제 힘을 주는 거죠.
누구든 어떤 역할이든
근데 그런 거 오히려 좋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용 말고 전령 가면 되겠는데?
아니, 뭐, 오더 하려고 하지 마.
아, 예, 예, 예. 형 혹시 top 제가 가도 되나요? 집 짓고 bottom 가시면 안 되나요?
이야기와 종이엔
어, 그래.
아, 예.
모두 양면이
아니지, 임마! 너 텔 없는데, 씨발, 용 떴는데, 뭘 니가 top이야.
아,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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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빨리 집 가서 용, 용이나 뛰어.
확실히 알아뒀습니다. 형 뭔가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뺏긴 거야, 씨발?
제드, 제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뺏길 수 있다 쳐. 뺏길 수 있지.
전장의 여신.
와, 형 판단 뭐예요? 탑 가는 거 바로? 그냥 쉔 그 자체다 우리 형은.
근데 너 성격 좋다.
아, 저요?
너 대학생이야?
아니요, 저 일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도 올만한데 이거? 뭐야 이거?
형, 궁 십 초 남았는데?
할만한 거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빼면 이드.
어이, 이제 떴고.
더블
나이스. 형, 저 박을게요?
아우, 껍딱지, 씨발.
전상치
와우.
아우, 좋은데요?
야, 간다.
오케이, 형 가시죠. 아, 형 뭐예요?
마무
호응 좋았다.
나쁘지 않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 이거 그래도 호응할 줄 아네.
을 지키기 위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카이사 천사백 점인가 잘한다, 얘.
형 텔 타면 끝나나요?
뭐냐, 얘.
끝났네?
끝났어, 이미.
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몇 점이야?
저 이 판 이기면 사백십 점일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잠깐만. 어?
싸워, 싸워, 싸워.
어, 좆대. 어?
적
바로 나가겠는데요?
에이, 설마 지겠어?
아니, 형 집중하시라니깐요. 그러면 점수 못 올려요, 형.
이제 집중해서 끝내자.
예.
전설은
살짝 간만 볼게요.
야, 오 초, 사 초 쭉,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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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예.
적을
나이스. 이거 그냥 쭉 가면 되겠는데요?
쭉 빼. 우리 팀한테 달려, 우리 팀한테 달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형, 전 살게요.
어.
눈에 기대자.
닌 살아. 응.
끝난 것 같은데, 이러면? 끝났나? 아, 형 오더 뭐예요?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점수가 근데 마스터지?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안 끝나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언제 오냐?
저 오긴 했는데 이게 포탑이 다, 다 태어난.
타워 좀 부숴봐, 빨리. 아, 이 새끼 좀.
열심히 칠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쳐, 타워 쳐.
포탑을 파괴.
제발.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오케이! 캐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우진아, 고생했다.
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적으로 보자.
아, 예. 이겨드리겠습니다.
근데 근데 로라는 롤대남 치고 성격 좋다, 얘. 이 새끼 인싸네. 존나 탁할 줄 알았는데.